아름다운 자연환경 속에 역사를 품은 도시 성북구. 구민과 함께 호흡하며 살기 좋은 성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온 성북구의회. 한 걸음 한 걸음 구민들과 함께 나아가는 성북구의회가 되겠습니다. 45만 성북구민의 성실한 대변자로 1991년 지방자치의 첫걸음을 뗀 성북구의회는 1대부터 9대까지 모두가 행복한 성북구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2022년 7월 새롭게 출범한 9대 전반기 성북구의회는 오중균 의장을 비롯한 22명의 의원들이 구민들이 직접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연구하며 현장 중심의 의정활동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성북구의회는 주민이 선출한 의원으로 구성되며 주민을 대표하여 예산, 결산안 승인과 청원, 진정 등을 처리하고 법령의 범위 안에서 조례를 제정, 개정, 폐지하며 집행기관에 대하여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 등 의회 절차와 과정을 통해 집행을 감시하는 등 주민대표 기능, 자치입법 기능, 행정감시 기능 등 크게 세 가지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주민총회와 간담회를 통해 지역민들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지역 소상공인, 유관기관과의 소통을 통해 안전하고 행복한 성북을 만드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조례, 행정사무감사, 결산검사, 예산 관련 교육을 통해 의원의 역량을 강화하고 의정 운영의 전문성을 높이는 동시에 공직자 행동강령, 청탁금지법, 이해충돌방지법 등에 대한 청렴교육을 실시하여 성북구의회 의원 및 사무국 직원의 청렴의식을 제고함으로써 올바른 의회의 모습과 모범적인 의정활동을 확립해 나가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현장이 먼저인 열린의회로 거듭나기 위해 2022년 7월 9대 전반기 성북구의회는 신임의장에 오중균 의원, 부의장에 임현주 의원을 선출하고 상임위원회를 새롭게 구성하여 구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성북의 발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운영위원회는 의회 운영에 관한 전반적인 사항을 총괄하는 곳으로 의사 일정 등 의회 본연의 기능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선진의회를 확립하기 위해 운영위원회가 노력하겠습니다.
보건복지위원회는 복지, 건강, 문화, 예술 관련 부서의 소관 업무를 심사하고 처리하는 기관으로 기후위기 시대에 발맞춰 성북구민의 건강과 여가생활 권리 보장을 위한 해법을 찾는 데 노력할 것입니다.
다 함께 행복한 복지문화도시 보건복지위원회가 함께하겠습니다.
도시건설위원회는 편리하고 안전한 성북의 도시 인프라를 조성하는 곳으로 다양한 현장 방문과 우수 사례 벤치마킹으로 성북구가 더욱 쾌적한 삶의 터전이 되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구민의 삶의 질 향상에 도시건설위원회가 함께 하겠습니다.
행정기획위원회는 구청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부서의 소관 업무를 심사하고 처리하는 곳으로 현장에서 함께하며 구민의 복리를 향상시키는 조례와 사업을 발굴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희망찬 성북의 미래를 위해 행정기획위원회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9대 성북구의회는 지역구에서 선출된 19명의 의원과 3명의 비례대표 의원, 총 22명의 의원들이 구민 중심의 정치를 실현하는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먼저 가선거구 임태근, 김유경, 소형준, 이관우, 정병기 의원.
신뢰를 바탕으로 합리적인 의정활동을 펼치겠습니다.
현실적인 변화를 위해 열심히 발로 뛰며 여러분의 목소리에 답하겠습니다.
초선의 열정과 청년의 기반함으로 성북 구민을 위해 달리겠습니다.
구민의 눈높이에서 생각하고 구민의 목소리를 듣는 믿음직한 일꾼이 되겠습니다.
구민의 작은 소리도 크게 듣고 함께 고민하는 지역의 현안 해결사가 되겠습니다.
나선거구 임현주, 양순임, 정윤주, 박영섭, 이용진 의원.
초심을 잊지 않고 항상 주민의 곁에서 주민 여러분과 함께하는 의원이 되겠습니다.
낮은 자세로 소통하며 올바른 정책을 제시하는 생산적인 의정활동을 펼치겠습니다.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주민 여러분의 말씀을 경청하고 행동하는 구의원이 되겠습니다.
구민의 눈으로 주변을 둘러보고 세심히 챙겨 살기 좋은 성북구를 만들겠습니다.
누구나 따뜻한 보살핌을 받을 수 있는 공동체를 만들어 안전한 생활 기반을 조성하겠습니다.
다선거구 오중균, 권영애 의원.
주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 더 많이 만나고 더 많이 소통하겠습니다.
의정활동의 경념을 살리고 초심은 지키며 구의원으로서의 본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선거구 이인순, 이일준, 정혜숙 의원.
구민의 관심과 참여를 바탕으로 행복하고 안전한 성북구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곧은 소신과 사심 없는 마음으로 주민 여러분의 듬직한 심부름꾼이 되겠습니다.
구민 모두 행복한 더불어 살기 좋은 성북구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선거구 진선아, 김경희 의원.
항상 어렵고 소외된 구민을 한 번 더 생각하는 따뜻한 구의원이 되겠습니다.
지역의 골목골목을 누리며 고립된 분들이 없도록 늘 먼저 찾아가 도움을 드리는 일꾼이 되겠습니다.
바선거구 이호건, 정기혁 의원.
말보다는 행동으로 실천하며 어디든지 달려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구의원이 되겠습니다.
주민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입장을 가장 먼저 생각하는 지역의 대변인이 되겠습니다.
비례대표 강수진, 경수현, 고영옥 의원.
성북구의 발전을 위해 앞장서서 열린 마음과 겸손한 자세로 일하겠습니다.
주민들에게 낮은 자세로 먼저 다가가 소통하며 끊임없이 연구하는 깊이 있는 의원이 되겠습니다.
동네 구석구석을 살피고 성북구 발전과 미래를 꿈꾸며 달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성북구민 여러분, 성북구의회 의장 오중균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가 모여 선출된 22명의 성북구 의원은 보다 살기 좋은 성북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초선 의원님들의 열정과 다선 의원님들의 경륜을 두루 아울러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이끌어내겠습니다. 원활한 구정 운영을 위해 집행부와의 협력을 충실히 하되 본연의 역할인 견제와 감시 활동을 철저히 하겠습니다.
구정에 대한 건전한 비판과 바람직한 대안을 제시하는 생산적인 의회가 되도록 끊임없이 고민하고 연구하겠습니다. 소통하는 의회, 행동하는 의회, 내일을 위해 함께 나아가는 의회가 되겠습니다. 구민 여러분, 앞으로도 성북구의회 여정에 아낌없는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변화와 혁신의 시대, 선도적인 의회가 되겠습니다. 끊임없이 공부하고 연구하는 의회가 되겠습니다. 45만 성북구민의 소리에 귀 기울이겠습니다.